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는데요. 상수함수를 뺀 절대값, 즉 상수함수 아래쪽으로 함수가 내려가면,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했을 때, 이렇게 그렸다고 했을 때 상수 t를 이렇게 t가 이렇게 돼버리면 밑으로 내려간 것이 위로 올라가게 되니까, 밑으로 내려간 것이 위로 올라가게 되니까 올라가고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럼 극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극점의 개수는 다섯 개입니다. 즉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이 상수함수가 함수의, 여기 지금 제가 그림을 그려놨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요. 극소값과 극대값 사이에 t가 딱 그려지게 되면 그때 엔티는 다섯 개가 됩니다. 다섯 개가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극소와 극대 사이가 아닌 다른 쪽, 가령 예를 들어서 극소보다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게 되면 내려간 것만 올려주게 되니까 하나, 둘, 세 개 극점만 나오게 되죠. 혹은 위쪽에 있었다고 하면은 그림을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수함수가 극소보다 아래에 있느냐 극대보다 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때 엔티는 세 개냐 다섯 개냐로 첫 번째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나뉘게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지티를 따져야 되는데, 지티라는 것은 극대값 중 가장 큰 거랑 극소값 중 가장 큰 것을 구하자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했을 때 제가 만약에 어, 요런 경우라고 합시다. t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었어요. 그러면은 내려간 것은 위로 올려주고 이런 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 꼭대기에서 여기까지, 즉 large M에서 t를 빼게 되고요. large M에서 t를 빼게 되고 여기는 small m에서 t를 빼게 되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요런 경우, 즉 t가 이런 데 있다고 하면 제일 작은 것은 t에서 large M일 거고요. 제일 큰 것은 t에서 small m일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이것의 최소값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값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가령 여기가 small m, 여기가 large M이라고 그러고요. 이제 대칭의 중심값을 이렇게 준다라고 할 경우 어차피 얘는 뭐가 될 거냐면, 아, 여기죠. 얘가 오가 될 거니까 여긴 삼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삼분의 사가 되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요. 삼분의 사가 되는 상황을 본다면, 근데 지금 현재 t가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t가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요. 일이 이런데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 요거는 요 정도로 올라갈 거고, 요 간격 있죠. 이 간격, 이 간격이 이 간격보다 크니까 최소값은 아니겠죠. t가 여기 있으면. 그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요.
t가 이런 데 있었다고 합시다. T가 이런 데 있었다고 하면 이렇게 봉우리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 올라간 정도는 결국 이만큼이잖아요. 이만큼은 다시 이만큼보다 크기 때문에 최소가 아니죠. 결국 small m과 large M 사이에 있을 때 최소가 되게 하는 이 위치는요. 위치는 여기가 일이 됐어야 됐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사실 나 조건을 따지기 전에요. 음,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 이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여기 삼이니까 여기 간격이 삼분의 사가 돼야 되죠. 여기가 삼분의, 에, 삼분의 이가 돼야죠. 삼분의 이가 돼야 되나? 삼분의 사? 삼분의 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되어야지만 이걸 만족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요. 엔티가 사이에 있으니까 오가 돼서 여기 값이 삼이 됐고, 그러면 예, 여기가 삼분의 사가 돼야 되는데 정확하게 위아래 대칭되는 상황에서 여기가 삼분의 사라는 얘기는 얘가 삼분의 칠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갔다가는 틀리게 되죠. 왜 틀리게 되냐면, 자, 지금 만약에 여기가 대칭의 중심에서의 함수값이 일이라고 할 경우에는 극대와 극소가 삼분의 칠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결정되게 되는데, 가령 이때 그러면 t가 만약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어떻게 될까 라고 봤을 때 이때의 엔티는 얼마가 되냐면 엔티는 삼이 되니까 여기가 일이 되죠. 그러면 그때의 지티는 뭐냐면 요, 요, 여기 이 아래쪽은 위로 올리게 되면서 결국 여기가 지티가 되게 되는데 그 지티 값이 삼분의 팔이 되면서 사보다 더 작게 됩니다. 더 작은 게 존재한다는 얘기죠. 결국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은 t는 극소와 극대 사이에 있으면 안 된다. 즉 최소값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제 다음 단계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그러면은 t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어도 엔티는 삼이고 여기에 있어도 엔티는 삼이니까 지티를 줄이려면, 지티 값을 줄이려면 t가 여기 아니면 여기겠구나라는 다음 단계로 가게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어, 아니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여기가 일이거나 여기가 일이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여기가 일이 되면 엔티가 삼이니까 지티가 사가 돼야 되고 지티가 사가 되려면 여기가 오가 돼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나 조건을 봤더니 t가 영일 때, 자, t가 영이라면 t가 영이라면 엔제로, 그러니까 여기에요. 엔제로는 삼이 되잖아요. 엔제로가 삼이 되면서 엔제로가 삼이 되면서 그러면 지 삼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일과 오라면 대칭의 중심에서의 함수값이 삼이 됩니다. 삼이 되죠. 그러면 지 삼이라는 것은 지 삼이라는 것은 t가 삼일 때니까 이거 밑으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림 정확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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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텐데 그때 지 삼은 이가 됩니다. 요 간격이 이니까요. 스, 여기 small 엠 쓰리는 영, large 엠 쓰리는 이가 되는데 그러면 나 조건에 모순 나게 됩니다. 언제 모순 난 거라고요? 여기가 일일 때요. t가 일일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여기가 일이라면 나 조건에 모순된다. 따라서 요때가 맞습니다. 그러면은 요때 t가 여기 위치에 있게 되면 엔티는 삼이니까 여기 일일 거고요. 그 다음에 지티가 사가 되려면 여기 값은 마이너스 삼이 돼야죠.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됩니다. 여기 값은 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제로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에프 육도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G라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 G라는 건 뭐냐면 어, T 그리고 에프엑스 빼서 절대값 했을 때 최대 최소. 그러니까 가령 쉽게 얘기해서 쉽게 얘기해서요. T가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T가 이런 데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거 밑으로 되는 거 올라가게 되면서 얘가 바로 large 엠티, 얘가 small 엠티. 그래서 그냥 여기 영이 되니까 이것 값 자체가 small 지티가 되는 형태가 되는 건데요. 여기를 보면 이걸 만족시키려면, 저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에프 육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에프 육이었다 합시다. 그리고 이게 에프 제로였다고 합시다. 이게 에프 제로고 여기가 에프 육이었다면 여기로부터 극대까지 위치와 값과 여기가 똑같아야 돼요. 또한 여기 값과 여기 값이 똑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조건에 만족이 되죠. 이 얘기는 결국 영이라는 저 지점과 육이라는 지점을 연결했을 때 얘네가 어딜 지나야 된다? 대칭의 중심을 지났어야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결국 대칭의 중심의 x좌표는 삼이다. 삼이다라는 거죠. 자, 지저분해졌으니까 좀 옮겨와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결국 대칭의 중심의 x좌표가 대칭의 중심의 x좌표가 삼이고, 그 다음에 극소점에서의 함수값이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여기 마이너스 삼, 그리고 극대에서 함수값이 여기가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됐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비율 문제에 의해서 정확하게 여기, 여기, 여기까지의 간격이 같아야 되고, 그럼 저는 여기를 P, 여기를 P 플러스 K, 그 다음에 여기를 P 플러스 이케이, P 플러스 삼케이 빼기 함수 에프엑스 빼기 마이너스 삼을 했을 때 최고차 계수 일이라고 그랬고, P는 cross point, 그 다음에 P 플러스 삼케이는 접점, X에다가 삼을 집어넣는다는 것은 P 플러스 이케이를 집어넣었다는 말과 동일한 말이 되면서, 그러면은 그 대칭의 중심에서 함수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죠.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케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이 되면서 k 값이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럼 k 값이 일이 되려면 p 값도 일이 돼야 되고, 그거에 맞춰서 함수식은 완성이 됐죠. 마이너스 삼, x 빼기 일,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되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어, 지이라면 지이, 지이, 지이라는 것은 t가 이일 때, t가 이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이와 빼기 삼, 오죠? 따라서 육, 에프 육이 뭐냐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에프 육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 곱하기 이, 사, 십칠이 되었다. 다시 한번 문제를 정리해 봅시다. 문제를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함수를 그리는데, 함수를 그리는데 t 아래쪽으로 내려간 것은 위로 올려라. 그러면 그 t와 만나는 점은 극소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극소 혹은 극대는 그냥 전부 극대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엔티라는 것은 결국 이 t가 삼차 함수가 이렇게 했을 때 t가 요거 아래쪽에 있냐, 요거 위쪽에 있냐, 이거 위쪽에 있으면 엔티 삼, 이거 아래쪽에 있으면 엔티 삼, 여기서 있으면 엔티 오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t로부터 여기 극소 극대까지 거리의 합을 하라는 게 지티였다라고 이제 이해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의심했던 게 뭐냐면, 만약에 이 일이라는 t가 일이라는 그 일이 극대와 극소 사이에 있었다고 했을 때 대칭의 중심보다 아래에 있으면 더 커져요. 대칭의 중심이 있을 때보다. 마찬가지로 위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엔티는 똑같이 오잖아요. 그러면 결국 그 t로부터 극대 혹은 극소 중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아래쪽에 있으면 이 녀석은 얘보다 크니까 최소가 아니고, 이렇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어, 대칭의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 거리보다 크니까, 아, 그러면 사이에 있을 때 최소가 되는 경우는 대칭의 중심의 함수값이 일일 때구나 라고 해서 제가 여기를 완성을 해봤어요. 완성을 했는데 이렇게 완성이 된 상태에서 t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를 해봤더니 더 작더라 이거예요. 아, 그럼 이건 이때는 최소가 될 때가 아니구나. 그러면 이 t가 일이라는 것은 어, 지금 보다시피 t가 일이라는 것은 이때 아니면 요때구나. 근데 이때에는 여기가 지금 t가 일일 경우에 t가 영인 경우 n, 엔 제로는 삼이 되고, 그러면 지 삼은 오와 일의 대, 어, 딱 평균 지점 대칭의 중심이 되면서 그때 지 삼이죠. 지 삼은 이가 돼서 이 조건에서 모순나무로 이 경우도 탈락. 즉 요 경우 t가 일일 때의 t가 일이 여기 됐을 때도 탈락, 그 다음에 사이 있을 때에서 최소가 될 때 여기서도 탈락. 그러니까 t는 여기 있을 때밖에 안 된다. 그렇다면은 여기 지 일이 사가 되어야 하니까 밑으로 네 칸 내려가야겠구나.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알고, 아, 이제 복잡해졌으니까 왼쪽으로 넘겨서 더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에프 제로라는 녀석, F 여기 있죠? 아까 얘기했죠? 에프 제로로부터 최대 최소 차, 그리고 에프 육으로부터 최대 최소 합이죠. 차의 합. 이게 같으려면 대칭의 중심은 영과 육 사이에 있어야 되므로 여기 삼이다 발견한 다음에는 비율 문제 적절한 식 세우기로 결국 이 점과 이 간격이 어떤지를 찾아내서 해결하는 그런 통합형 문제입니다.